아, 그러면은 그 이제 사람들이 이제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만드는 장애물이 이제 제한신념이잖아요.
예.
이 제한신념을 애초 누가 뭐 주입하거나 누구한테 뭔가 혹은 뭐 어떤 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인지하지도 못한 채 이미 갖고 있는 걸까요?
아, 이게 그냥 진짜 역사적으로 계속 이렇게 내려왔어요.
네. 아, 위, 저 이제 몇천 년 전부터 이렇게 쭉.
예, 예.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들은 보면 한 가지에 미쳐있는 사람들이에요.
네. 네. 그쵸.
근데 그 사람들이 성공을 하고 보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서 성공한 거구나.
음. 음.
얘네들은 왜 이렇게 열심히 안 살지?
네.
난 열심히 살아서 성공했는데.
네.
얘들아, 아침에 일찍 일어나 봐.
네.
하루를 이틀처럼 쓸 수 있어.
음.
그죠? 시간 계획을 해봐. 버려지는 시간이 없어. 왜 안 될까요?
그쵸.
이 사람들 뇌에는 목적이 없으니까.
아.
얼마 전에 제가 그 알리바바 마윈, 마윈이 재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음.
중국의 부자들은 그 넘사벽 부자들이라고 하는데 뭐 십 대 부자 안에 든다고 해요.
네.
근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열심히 살아라. 가난한 사람들과 어울리지 마라.
음. 음.
가난한 사람들은 계속 핑계를 댄다. 막 이런 얘기를 해요.
네.
근데 그 영상을 보고 제가 뭘 느꼈냐면 본인은 되게 생긴 것도 그렇고 막 그래서 계속 배척당했잖아요.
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살 길을 찾기 위해서 계속 뭐 하나라도 하려다가 영어의 비전을 봤단 말이죠.
그쵸. 예.
영어를 계속 하다가 미국에 가서 이, 이분은 그 중국 시장이 전 세계 무역으로 나아가는 온라인으로 그게 눈에 보인 거예요.
음. 네. 음.
잠이 오겠어요?
잠이 안 오죠.
전 세계 최고 부자가 될 수 있는 그게 눈에 보이고 바로 앞에 있는데, 그러니까 잠도 안 자고 열정을 가지고 스피치 하는 것마다 자신감이 있을 수밖에 없지.
그쵸. 그쵸. 음. 음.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 비전이 안 보여.
안 보이죠.
근데 열심히만 살아.
네.
그러면 열심히 사는 인생인 거죠.
아니 근데 뭐 서- 그냥 지나가는 사람을 붙잡고 얘기해도 부자 되고 싶냐 안 되고 싶냐 하면 다 부자 되고 싶다 얘기하잖아요.
그쵸?
근데 왜 마윈의 눈에는 그게 보이고 왜 저나 <laughs> 다른 사람들은 왜 안 보이는 거예요?
예. <laughs> 이게 되게 간단한 거예요.
네.
사실 자수성가했다고 하는 사람들은 진짜 힘들었던 사람들.
음.
그러니까 이 여기서 벗어나려면 나는 한 달에 천만 원 벌어야 될까로 안 되는 사람들이고, 나는 큰 부자가 돼야 돼.
음, 음. 안, 네.
그 생각으로 가득하니까 그 생각을 하는 건데, 지금 사람들을 보면 큰 부자가 되려면 얼마나 고생해야 되는지 생각해요.
네.
근데 큰 부자들 보세요.
아. 네.
진짜 비싼 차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바쁘게 살아요.
음, 음.
사실 바쁘게 살지 않아요.
네. 그쵸. 음.
그렇죠?
음.
비즈니스를 하고 살아요.
음.
하, 자기가 머릿속에 구현하고자 하는 거를 구현하면서 살 뿐이지 해야 할 일에 매달려서 살지 않는단 말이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그 열망만큼이나 부자가 되는데 그 들어가는 노력이나 수고로움 때문에 어떻게 보면 부자가 되는 거를 막고 있다 이 얘기인가요?
그게 되게 재밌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진짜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를 우리 시청자분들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네,
뭐냐면 지금 내가 천억을 벌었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네, 네, 네.
천억을 벌었다. 그 생각을 계속하면 불편함이 찾아와요.
예를 어떤 불편함이 있을까요?
어떻게 벌지?
음.
천억을 벌려면은 내가 그런 능력이 있을까?
아. 아. 그러니까 두려움이나 뭐 이 약간 뭐 거부감, 불편함 모든 걸 다 통, 통과하는 강점이네요.
그쵸. 근데 그게 뭐냐?
네.
그냥 내 기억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하는 생각만 하면 이 기억이 점점 바뀌어요.
아. 음.
어느 순간부터가 나 이러다 진짜 천억 버는 거 아니야?
음. 음.
나 이러다 진짜 부자 되는 거 아니야?
음.
이게 되게 저는 진짜로 두 달 정도 걸렸거든요.
네네.
첫 달은 저도 두려움이 많았어요.
네.
왜냐면 이미 망했었잖아요.
음, 음.
근데 이러다가 진짜 인생 진짜 <laughs> 최악으로 흘러가는 거 아니야?
<laughs> 네.
<laughs> 근데 생각보다 내가 원하는 생각을 한다고 최악으로 흘러가지 않더라고요.
음.
똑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 진짜 무의식 중에 하는 말이 바뀌거든요.
음.
이걸 지금 내면 언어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매일 이걸 훈련하는 챌린지도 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냥 평소에 무의식 중에 하는 생각이 바뀐 거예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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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면 언어.
음. 음.
평소 같으면은 멍 때리고 있거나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시간이 지나가잖아요.
네. 음. 네네네.
근데 이걸 하면은 천억 원을 어떻게 하면 벌 수 있지?
음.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음.
그러니까 계속 아이디어를 낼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아, 근데 이제 그 뭐 작가님 이제 강의도 굉장히 조회수가 많이 나왔고 책도 많이 팔리고 있는데 이제 뭐 뇌가 이제 문제구나. 내가 그 제한 신념에 갇혀서 내가 가진 능력이나 혹은 뭐 거짓 허상에 쫓겨서 내가 내 능력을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고 있구나 알게 됐어요. 근데 안다고 이제 뇌가 딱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부자의 뇌로 바꾸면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저는 천억 원 이상을 목표로 하라고 해요.
음.
저희는 그래서 강의, 제가 강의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있는데 온라인에서 천백십억 원을 벌었다를 진짜 수백 명이 계속 같이 하고 있어요.
네. 네. 같이 외치나요?
예.
오.
채팅창에다 외치긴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때 여기 왔을 때는 없었는데 지난번 세미나 시월 달에 저희가 세미나를 했는데 어 그냥 많이는 아니고 그냥 진짜 진하게 모이자 해서 삼십 명만 모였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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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중에 한 분이 끝나고 나서 제 손을 꼭 잡아주시더니 이거는 온 세상 사람들이 알아야 됩니다.
네. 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어, 네.
왜냐면 좋아해 주시는 분들 많으니까.
그쵸.
근데 그분이 자신이 천억이 필요했대요.
예. 음. 네.
학교를 짓고 싶어서.
네.
그리고 자기는 교감인데 그 학교의 교장으로 갈 거다.
음, 음. 음.
그거를 그냥 매일 생각했대요. 만나는 사람들이 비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그분은 어김없이 그 얘기를 했겠죠.
음. 그쵸. 예.
왜냐면 저희가 이제 그걸 훈련을 시켜주는 거대로 그냥 누군가한테 이 사람이 나를 도와줄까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쵸. 음, 음.
그냥 그런, 아시죠? 톡 치면 그 다, 그 말이 나오는 거야.
그쵸, 그쵸. 예.
머릿속에 그것밖에 없으니까.
네, 네.
근데 어느 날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이 대지랑 학교를 이렇게 이미 갖고 있는데 그거에 교장 선생님으로 와주실 수 있냐고 제안을 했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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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냐면 본인이 그리고 있는 학교가 명확해요.
와.
그분은 학생들이 어떤 공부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저희 같은 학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네네. 네. 네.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네.
근데 거기가 그 대지랑 이렇게 해서 봤더니 오백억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비전만 생각하고 있는데 오백억 투자받은 거랑 마찬가지가 된 거예요.
음. 그쵸. 그쵸.
저희한테 고맙다고 고맙다고 하시는데 와 진짜.
네.
왜냐면 저도 제한신념이 있어요.
음.
한 번에 천억을 벌고 싶은 욕구가 있지만 한 번에 천억을 벌 수 있을까 하는 이게 있는데 그분 얘기를 들으니까 내가 낸 아이디어 하나도 천억을 만들 수 있구나.
음, 음. 네, 네. 음.
얼마든지 비전이 공유가 되면 그만한 그 사업이 되는구나 이렇게 했는데 저는 천억이 이제는 확실해졌거든요.
네. 음. 네. 음.
전에는 그냥 믿음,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까지도 알겠어요.
네.
왜냐면 이제 뇌, 우리나라의 뇌에 최고 전문가들이 들어왔어요.
어. 음.
같이 하기로 했어요.
오. 아, 정말요?
예, 저희 비즈니스를 보시고.
오. 네. 네.
근데 아시겠지만 뇌 전문가분들은 건강, 스트레스, 장애, 지, 지적 장애 이런 것들을 회복시키던 분들인데 이분들이 회복만 되면, 회복만 돼도 좋죠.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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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그걸 플러스 본인의 가치를 계속해서 만들어갈 수 있는 부자의 뇌, 풍요의 뇌.
그쵸. 네.
근데 그거에 동의가 되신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게 이제 작가님이 이제 또 그리시는 그 본인의 그런 이제 꿈과 신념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도와줄 사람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 거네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교육을 같이 하신 그 교감 선생님도 그걸 이제 똑같이 경험하신 거고.
네. 음.
어, 어, 네.
많습니다. 최근에 크게 작게. 아, 진짜 신기해요.
음,
근데 저희는 확신이 있었어요. 처음부터.
음, 음, 음.
이거는 누구나 될 수밖에 없다. 예.
근데 그게 이제 그 모여서 이제 채팅창이나 이제 말로 이제 뭐 내가 천억 이상의 그 금액을 이제 뭐 벌 수 있다든지 뭐 그렇게 외친다는 거잖아요. 쓴다든지.
네.
근데 그게 이제 일주일에 그러니까 한 번 뭐 하면 되는 건가 아니면 이제 뭐 만나는 건 일주일에 한 번이지만 그 뭐 그 사이에 뭔가 뭐 과제를 주시거나 이렇게 하면 좋다라고 뭐 팁을 주시는 게 있으신가요?
네. 네. 일단 저희가 훈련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 한 가지는 꼭 기억하시면 좋아요.
네, 네,
나는 천억 원을 벌었다가 자고 일어났을 때 무의식 중에 나올 정도로 평소에 그 말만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그 내 내면 언어가 바뀌어야 돼.
음,
그래서 평소에는 그 훈련을 많이 하고 그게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스스로 시간을 갖기 시작해요.
음,
그래서 카페에 가거나 그러면 한 시간 정도 아이디어를 써보거나.
네, 네.
근데 그게 익숙해지면 어떻게 되냐면 그게 더 재밌어져요. 사람 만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음, 음,
왜냐면 머릿속에 지배적으로 들어있는 거를 우리의 뇌는 즐겁다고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유튜브 맨날 보고 있으면 그냥 그게 즐거운 줄 아는 거예요.
음, 진짜 즐거움을 모르고, 네,
그죠? 그쵸. 근데 그것도 진짜 즐겁긴 하죠. 그죠?
음, 네, <laughs>
드라마 다음 장면 뭐가 나올까 확 째려보고 끝나면은 하 다음에 근데 일주일 기다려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거 또 일주일 앞당겨 보려면 뭐 돈 내면 보여준다는데 그것도 그 시장이 조단위 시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오, 어,
그러니까 일주일도 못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그게 크게 재미없어져요.
음,
내 아이디어, 내가 지금 당장 돈을 큰 돈을 벌고 사람들에게 그 가치를 줄 수 있는, 그리고 고맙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 하, 그 아이디어 내는 게 정말 신이 납니다.
아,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웹툰이나 뭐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남들보다 일주일 빨리 볼 수 있는 유료 결제 시스템이 있는데 일주일만 기다리면 사실 볼 수 있는 건데 사람들의 삶이 워낙 지루하고 재미없으니까 그 돈을 결제해서 보는 그 시장이 조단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조단이 예 대단하더라고요.
네, 어, 야.
예.